여러분, 우리가 인생의 루저에서 인생의 성공자로 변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성소로 가야 됩니다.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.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어야 됩니다. 즉 광야에서 여러분의 광야를 찾으세요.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어느 곳에서 말씀으로 양육받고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는지 그곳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말씀을 통해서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삶은 변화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변화됩니다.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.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세상의 어려움을 다 피해서 교회로 오세요. 그러면 이 교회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군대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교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